옆다 보니까는 바지가 약간 좀 이렇게 내려 보였던 거예요. 그게 너무 토실토실하고 예뻐가지고 좀 말려줘야 됐었는데 <laughs> 그걸 좀 찍어놓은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요?
예, 동영상.
아, 볼까요?
야, 보자, 보자, 보자.
어, 웬일이야.
이렇게 해서 모르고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떡해.
저 왼쪽에 몽고 반점 보이시죠? 몽고 반점.
아직도 몽고 반점이에요.
예. 왼쪽 엉덩이에 몽고 반점까지.
이야. 어머니까
지선, 지선 씨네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데요.
기억납니까, 어머니?
그럼요. 제가 뭐 이렇게 힘들거나 우울한 일 있을 때 저 동영상 보면요. 기분이 금방 좋아져가지고.
그냥 만약에 일 등 하게 되면은 저 갖고 싶은 게 뭐예요?
저요?
네네.
지금 엉덩이 보여주고 타는 거예요, 만약에 타면.
한우요.
한우. 그럼 저 오래간만에 한우 우가 우가 춤 한번 보여주세요. 한우.
영혼이 없다, 영혼이.
너무 예뻐서 한우 꼭 먹어야 돼. 다른 사람들 다 먹잖아.
총을 쏜 거야?
한우 일단 점 찍어놨어요.
네.
새로운 레퍼토리를 자, 다음 볼까요?
김간의 탈출 사건. 어, 정훈.
저는 제가 저번에 서훈이를 때려가지고 엄마가 동생 한 번만 더 때리면 내다버린다 그러셨잖아요. 그런데 제가 어쩌다 보니까 서훈이를 또 때렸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진짜 버려야겠다고 해서 저희 가족이 모두 모여서 회의를 했거든요.
어, 정훈 왜 동생 성훈을 때렸어요?
저도 사실은 말로 해결하고 싶은데요. 저도 저도 이제 깨달았어요. 전 못된 애인가 봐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주먹이 먼저 나가요. 주먹에 로켓가 달렸나?
성훈, 형 많이 무서워요?
내 사람 중에서 제일 무서워요.
얼마나 때리면
야, 정훈 군이. 저 지훈 군도 동생 정훈 군이 무서워요?
전 정훈이가 몸만 까딱 움직여도 무서워요. 보시다시피 정훈이 덩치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어.
정훈이가 살짝 건들기만 해도 당하는 사람 무지 아프거든요. 저도 정훈이한테 맞아서 코피 난 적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정훈이가 힘이 집에서 제일 세다 보니까 음. 뭐가 이렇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막 이렇게 휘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화가 나요. 그래서 참다 참다가 올 초에 제가 그 마지막 경고를 했죠. 최후 경고를. 너 한 번만 동생이나 형 더 때리면 너를 내다 버리겠다.
아.
근데 얼마 안 있다가 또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나서 그때는 진짜 다 가족들 모, 모아서 다수결의 원칙에 따르겠다. 아. 지금은 또 손을 들어서 정훈이를 버리자는 사람이 더 많이 나오면 내가 내가 버리겠다. 정말로 무섭게.
어.
야, 너무한다.
아, 제가 오죽하면 그랬겠어. 오죽해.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자, 그, 그때 지훈 군하고 정, 성훈 군의 의견은 어떻게 나왔어요?
정말.
그래도 정훈이가 동생인데 같이 못 살게 될까 봐 엉엉 울면서 안 된다고 했어요.
버리자, 버리자.
어.
전혀 엄마한테 네! 좋아요 하고 말했어요.
아, 형 갖다 버리자! 네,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다수결을
이렇게. 형 버리자!
말했는데요?
했는데 의견을 묻는데 정훈이가 좋다고 손을 딱 드는 거예요.
어.
끄덕끄덕 하면서. 근데 이제 아무튼 그때 회의로 마지막으로 좀 봐주겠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는 좀 잘 그 같이 살고 있는데 근데 간혹 가다가 또 정훈이가 성훈이를 좀 괴롭힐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음. 성훈이가 저한테 또 와가지고 하는 말이 있어요. 성훈아, 너 엄마한테 뭐라 그랬지?
엄마 정형 왜 안 버려요? 버린다고 약속해놓고 왜 안 버려요?
잘한다.
형 왜 안 버려요? 예. 정훈 그때 기분 어땠어요?
그래.
본인 버리냐, 안 버리냐, 뭐.
저 그때 진짜 반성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같이 살게 해줘서 진짜 다행이었어요. 만약에 엄마가 어, 절 선택 안 해줬으면 도대체 제가 지금쯤 어디서 살고 있었을까요?
아.
근데 만약에, 정훈, 만약에 버리자로 결정이 났어요. 결정이 났으면 집을 나가게 되는데, 집을 나가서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응. 저희 집 근처에 남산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남산에 올라가서 살 곳을 한번 찾아보려고 했었어요.
자, 성훈.
그렇다고 있냐?
정, 그 회의 이후로 저 정훈이 형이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심심하다고 하면 엄청 재밌게 놀아줘요.
그 성훈 그래도 저 정훈이 형한테 뭐 진짜 불만 있으면 딱 하나만 얘기해 보세요.
음, 아, 어, 저도 모르겠어요.
성훈하고 저 지훈 군하고 오늘 녹화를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정훈이가 녹화를 끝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중간에 나갔으면 좋겠어요.
저, 어, 정형이 괴롭히지 않는다면 할 거예요.
전제 조건이 있어.
만약에 괴롭힌다면?
중간에 괴롭 버려요?
생각해볼게요.